최태원의 동거인 김희영과 관련하여 미국 최대 한인 여성 커뮤니티인 미시 USA에서는 뉴저지 싸이녀로 불리던 그녀의 과거가 전설처럼 전해지고 있습니다. 미시 USA 네티즌들은 김희영을 첩이라 칭하며 그녀가 사생아로 태어났다는 소문까지 퍼뜨려 그녀와 어머니를 함께 조롱하며 쌍첩이라는 말을 만들었습니다. 김희영의 어머니가 젊은 시절 가난한 장발 총각을 한강대교에서 만나 사랑에 빠졌다는 이야기를 올렸지만 미시 USA 댓글에서는 김희영이 쇼걸 출신 어머니와 무명밴드 악단장 사이에서 태어났고 아버지가 이후 중소기업 2세 생수회사 사장과 재혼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그때 어머니는 술집 마담 출신으로 본처를 괴롭혀 이혼까지 시켰다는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또한 미시 USA 게시판에 아이에게 바이올린을 사주지 못해 안타까워하는 한 엄마의 사연이 올라왔을 때 기부천사가 댓글을 달아 고가의 바이올린을 나눔하겠다고 했고 이후 아이 엄마는 바이올린과 현금까지 받았다며 감사의 글을 올렸습니다. 이 선행은 큰 화제가 되었고 기부천사가 운영하는 싸이월드 미니홈피의 주소가 알려지며 이 인물이 뉴저지 싸이녀로 불리던 김희영이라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그러나 미시 USA의 정책이 변경되어 글 작성자의 아이디가 공개되면서 해당 사연의 댓글과 기부천사 댓글이 모두 같은 아이디에서 작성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는 김희영의 자작극이었다는 것이 밝혀지며 네티즌들은 그녀의 조작 솜씨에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 사건은 바이올린 도네이션 사건으로 불리며 지금까지도 전설처럼 전해지고 있습니다. 김희영은 또한 자신의 집에 엘리베이터가 있다며 럭셔리한 집인 것처럼 사진을 올렸지만 실제로는 장애인 전주인이 설치한 엘리베이터 때문에 오히려 집을 팔기 어려웠다는 사연도 있습니다. 그녀는 연세대 음대와 이대 미대를 졸업했다고 주장했지만 실제로는 이들 학교에서 중도 자퇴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네티즌들은 그녀가 중졸이 최종 학력이며 북경미술학원 졸업장도 위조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희영의 어머니가 본처를 내쫓고 결혼한 사실을 가난한 로맨스로 포장한 것을 비웃으며 최태원은 김희영의 학력 위조와 쌍첩 논란이 사실이 아니라며 네티즌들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재판 과정에서 김희영의 학력 위조와 쌍첩 논란을 입증하지 못했고 네티즌들에게 벌금형이 선고되었습니다. 김희영과 최태원 사이에는 딸 최시아가 있고 김희영의 전남편 사이에는 아들이 있습니다. 김희영의 아들은 미국에서 미술 공부를 하고 있으며 그의 성이 최씨로 바뀌어 라이언 최라는 이름으로 알려졌습니다.
최태원이 김희영의 아들을 양아들로 받아들였다는 소문도 있습니다. 김희영의 SNS에서는 최태원이 라이언 최에게 애정 어린 모습을 보이며 그를 양아들로 받아들였음을 암시하는 사진도 올라왔습니다. 김희영은 법원에서 증인으로 출석하여 허위 댓글과 사실 과장으로 인해 명예가 훼손되었다고 주장했지만 이와 동시에 최태원은 암투병 중인 아내 노소영 관장에게 냉정하게 이혼을 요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노소영 관장은 끝까지 가정을 지키려 했으나 김희영으로 인해 인생이 망가졌습니다. 김희영은 SNS에 자신의 엄마 사진을 올리며 진실을 믿고 살아가는 법을 엄마로부터 배웠다고 말했지만 많은 이들이 그녀의 행동을 비판하고 있습니다.